자, 백칠 번 보겠습니다. 프로젝트 관리자는 여러 국가에 분산된 팀이 참여하는 글로벌 프로젝트를 인수받았습니다. 프로젝트 초기 논의 과정에서 일부 지역팀은 업무 방식과 협업 방식의 차이로 인해 공동 작업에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관리자는 프로젝트의 원활한 협업을 위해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면 가장 먼저 할 일은 원인을 파악하는 거다라는 거죠. 자, A번 보겠습니다. 유사한 글로벌 프로젝트에서 도출된 교훈을 검토하여 즉시 적용한다. 이게 과거의 자료가 현재 유용할 수는 있지만 어떤 원인 파악 없이 그대로 교훈을 적용해서는 이런 직접적인 문제를 해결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B번 조직의 문화적 차이와 의사결정 구조를 분석하여 협업 기준을 정의한다. 이것도 원인 파악이 현재 없이 협업 기준을 정의를 하는 거죠. 그럼 협업 기준을 정의하면 공동 작업의 소극적인 태도가 개선이 될 수 있느냐? 이렇게 직접적인 연관관계가 없다라고 파악이 될 수 있습니다. C번 관련 팀을 한자리에 모아 현재 상황을 공유하고 갈등의 원인을 파악하는 논의를 진행한다. 요게 맞는 거죠. 네, 문제가 생기면 항상 원인을 파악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자, 그래서 프로젝트 관리자가 가장 먼저 할 일은 문제를 가정하거나 위에서 해결책을 강하게 지시하는 게 아니라 직접적인 의사소통을 통해 상황을 이해하고 갈등의 근본 원인을 파악하는 겁니다. 각 지역 팀의 관점을 듣고 공동 목표를 재확인하고 협업을 방해하는 요소들을 명확히 해서 갈등 해결과 신뢰 형성에 도움을 줘야 됩니다. 자, D번 보겠습니다. 각 지역 관리자를 통해 협업에 대한 지침을 하달하도록 요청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인 분석 없이 지침만 하달하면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C번입니다.